안녕하세요. 한국 Keysight Technologies의 최대류 부장입니다. 이번에 진행할 성공적인 AC 전원 간섭 측정이라는 주제의 webinar에서 다룰 내용은 AC 전원을 통해 구동되는 제품의 성능 평가에 있어서 AC 전원으로부터 발생된 간섭에 의해 제품이 어떤 영향을 받는가를 측정하는 방법을 다루게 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AC 전원을 이용하는 제품을 쉽게 발견할 수 있고요. 매일같이 이 제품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 제품들이 요구되는 기능을 완벽히 수행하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제품을 이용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완벽하게 작동되지 않는 이유 중에는 제품 자체의 문제도 있겠지만 제품 외적인 문제, 특히 AC 전원으로부터 인가된 간섭, disturbance가 원인이 되어 비정상적인 작동이 되는 경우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특히 제품을 제조하는 생산자의 입장에서는 불안정한 AC 전원으로 인한 오작동 가능성은 반드시 확인하고 대응되어야 할 사항이 될 것입니다. 본 webinar에서는 AC 전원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몇 가지 간섭 형태를 분류하고 어떠한 간섭이 이루어졌고 이 간섭이 영향을 미쳐서 제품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확인하는 몇 가지 측정 방법과 각 측정의 장단점을 확인하고 Keysight의 IntegraVision Power Quality Analyzer를 통한 실제 측정을 통해 간섭과 그 영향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